난 너가 궁금해. <laughs> 나는 이승윤이라고 해.
거울 성대모사 해주세요.
여기 찬양 올라오면 제가 노래 올리고 여기 아이 사진 올라오고 이렇게. 아,
저는 제 노안을 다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 거예요.
그냥 해.
요즘
예.
어떻게 모르고 있었냐. 울지 말고요. 무대에서 우는 게 세상에서 제일 꼴불견이야.
어?
근데 은근히 좀 정이 들었어요. <laughs>
평소보다 좀 덜 꾸미고 차분하게
제일 꾸민 것 같은데요?
삐뚤어질 거야.
이제 드디어 춤을 추십니다.
어! 저는 삼십 호 가수한테 배가 아파가지고 서로 알아가도록 해요.
삼십 호 가수에서 가수 이승윤으로.